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4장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330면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이 시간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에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에게 증언한 것 이 모든 일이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오늘부터 읽게 되는 4장과 5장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때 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어떻게 정의를 하십니까? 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이 말 속에는 반드시 들어가야 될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가치관이고 다른 하나는 세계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치관이라는 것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를 분별하는 지혜가 가치관이라면, 세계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어떤 시각으로 어떤 렌즈를 가지고 바라보는가, 이것이 바로 세계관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세계관을 통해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 같은 경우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그의 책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 말씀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과 연합되어 그리스도의 인격을 본받아 사는 삶에서 그리스도의 삶이 시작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기 부정의 삶을 살아가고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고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것, 어떤 의미에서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린 예수를 구주로 영접함을 통해서 그분과 연합되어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칭의와 함께 우리의 삶에 행해져야 될 우리의 모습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성화된 삶이 우리 속에 따라와야 되는 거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늘 우리의 걸어가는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그 순간까지 살아가는 삶의 여정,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 4장과 5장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몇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마땅히 해야 될 삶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마땅히 행해야 될 삶이 있는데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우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더욱 힘써야 될 그리스도의 삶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를 믿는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질문하게 되면 과연 그럴까를 우리가 의심해 보게 됩니다. 과연 어제 하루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얼마나 행하면서 살아오셨습니까? 머리로는 알고 지식으로는 알고 있지만 우리의 삶에서는 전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우리가 드러내지 못하고 살고 있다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우리의 삶에 행해야 될 삶의 모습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찾아가는 것이고, 또 우리의 삶에 기회가 올 때 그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에게는 중요한 선택이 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찾아오게 됩니다. 어떤 일을 행하든 어떤 기회가 주어질 때 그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를 찾는 삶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것이 습관이 되지 않고 훈련이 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난 휴가 기간에 좀 몸이 많이 좀 찌부둥해서 등산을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주 얕은 700m도 안 되는 그 산인데 반도 못 올라갔습니다. 체력적으로 이미 저는 고갈된 상태였기 때문에 반도 올라가지 못했는데 4번이나 쉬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반밖에 오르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무릎이 아프고 온몸이 너무 불편해서 내려오게 된 겁니다. 그때부터 제가 깨닫게 된 겁니다. 지금 내 몸 상태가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러닝을 시작했습니다. 매일마다 이제 달리기 시작하고 걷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 30분 정도 뛰고 걷는 것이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제는 익숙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이 훈련되지 않으면, 내 삶이 준비되지 않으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삶의 순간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판단하는 능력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삶의 모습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란 것을 그리스도인이라면 늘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야 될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기억하고 준비해야 될 삶은, 오늘도 하나님 만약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하나님, 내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힘써 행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만약 내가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또 어떤 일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 그 자리에서, 그 만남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나를 통해 드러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늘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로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분과 우리가 연합되었으면 반드시 우리의 삶은 그분과 연결되어 살아가야 됩니다. 늘 내 삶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이것을 꿈꾸고 또 이것을 기도하며 준비하는 여러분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쫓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의 거룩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는 삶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거룩이 드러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이 거룩이란 말과 오늘 성경 말씀에는 대조되는 단어로 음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보면 음란을 버리고 라고 적혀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6절 말씀에 보니까 이 일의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하지 마라. 이 말을 바꿔 얘기하면 형제 아내를 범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 거룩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을 통제하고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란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욕망과 우리의 본능에 따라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허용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 우리의 삶이 거룩을 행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결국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에 거룩하라는 말씀은 무슨 말인가 하면, 칼빈에 따르면 이 삶은 성화된 삶을 이야기합니다. 매일마다 내 삶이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그리스도를 향해 걸어가는 바로 그 삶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 뜻을 쫓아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결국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요구합니다. 하나는 타인에 대해서는 오늘 성경 말씀인 4절 말씀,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를 대할 줄 알고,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를 다짐한다면 상대방을 거룩하게 대하고 존귀하게 대하는 그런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비록 심지어 그 대상이 내 아내라 할지라도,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대하는 내 삶의 자세가 거룩하고 존귀하게 상대방을 대하는 그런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5절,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방인의 길을 걸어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방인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없는 자, 하나님이 삶의 기준이 되지 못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기준이 무너진 자와 함께 그들처럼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삶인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삶의 기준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기준을 삼고 하나님과 연합되어서 그분의 인격을 따라 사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인데, 이방인처럼 사는 것은 절대로 우리에게 허용되지 않는 삶의 모습입니다. 예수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자들의 인생은 절대로 이방인같이 우리의 본능에 따라 욕망에 따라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들, 이방인들에게는 자신의 본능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바뀐 겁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그분께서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내 인생의 본능과 욕망에 따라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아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뜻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면 6절 말씀에 일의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하지 마라. 하나님이 정하신 선을 넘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허용한 삶, 내게 해도 된다고 말씀하신 그 삶이 바로 거룩의 삶이고, 그 선을, 그 분수를 넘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삶이 내 욕망과 본능에 따라 내 삶을 방치하며 인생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철저하게 내 삶이 분리되고 구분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함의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는 본능과 욕망의 삶을 쫓아 살아가는 삶의 유혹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냥 남들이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없는 이방인처럼 살아갈 수 있는 기회도 우리의 삶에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렇지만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삶을 깨울 수 있는 귀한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 땅 속에 유지하며 살아가는 삶. 오늘 성경 말씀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불렀느냐? 거룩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을 쫓아 인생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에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부분은 마지막 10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더욱 행해야 될 삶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이 땅의 삶을 산다는 것 가운데 더욱 우리가 행하며 살아가야 될 삶의 자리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뭐냐면 9절 말씀, 형제 사랑에 대한 부분입니다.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해라. 우리가 더욱 힘써 행해야 될 것이 있는 그것이 뭔가 하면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형제를 사랑함은 결국 12절 말씀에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아무도 궁핍함이 없게 만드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형제를 사랑한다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을 바꾸어가고 변화시켜 나가는 겁니다. 내 주변이 지금도 궁핍함 가운데, 고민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형제를 사랑한다면 주변의 지경을 바꿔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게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더욱 행해야 될 삶은 뭐냐 하면 11절 말씀처럼 너에게 명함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절제된 상태에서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그 당시에 재림, 임박한 종말론 때문에 사람들이 모든 노동에서 손을 떼고 임박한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삶으로 변질된 모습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세상이 어떻게 바뀌든 간에 우리의 삶은 주어진 삶의 자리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더욱 힘써야 될 삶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조금 더 힘을 주어 살아가야 될 삶은 내게 주신 삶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고 주변을 한번 돌아보며 살아가는 겁니다. 지금도 내 주변의 궁핍함 가운데, 지금도 내 주변 가운데 힘듦 가운데, 지금도 내 주변 가운데 숨을 쉴 수 없는 긴장감과 고민 가운데 인생의 삶을 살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한 번쯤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어쩌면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가는 삶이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삶이고, 더욱 힘써 행하며 살아야 될 삶을 우리의 삶에 찾아 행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 삶 가운데는 하나님이 드러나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고, 내 주변을 돌보며 살아가는 그 삶이 들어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고 주변을 돌보는 바로 이 삶이 우리가 이 땅에 주님 올 때까지 행하며 살아가야 될 우리의 가치관이자 우리의 세계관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어진 삶의 자리를 살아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올 하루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마땅히 행할 것이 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하나님 뜻을 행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더욱 힘써 행하는 삶이 우리의 삶에 행해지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고 주변을 돌보는 복된 삶이 되어 오늘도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소리 한 목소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